그래서 그걸 여쭤보려고 했더니 그 말은
네. 그러니까 그 신맛도 아까 말씀드렸듯이 산미라는 게 우리나라 말로 번역하면 신맛이잖아요.
네네.
근데 제대로 이제 번역을 하면 이렇게 번역을 하면은 산의 맛이에요.
아,
산의 맛. 그러니까 아까 딸기를 예로 들었잖아요. 딸기가 시기만 하면 못 먹잖아요. 근데 단맛도 있으니까 우리는 새콤달콤하다고 먹잖아요. 커피도 똑같아요. 네, 너무 시기만, 신맛만 있는 커피는 좋은 커피는 아니에요. 근데 단맛이나 뭐 다른 기타 향들이나 이런 것들이 받쳐주면은 그 신맛이 좋게 작용하기 때문에 이제 좋은 커피가 되는 거죠.
그럼 로스팅이 많이 된 4번, 8번 같은 커피들이
4번, 8번이 로스팅이 많이 된 커피는 아니에요.
그래요?
로스팅 제일 많이 된 커피는 6번이에요.
아, 그래요?
그래서 사장님이 약간 아까 뭐라고 하셨죠? 그 누린내 난다고 하셨잖아요.
네.
그게 오일리해서 그래요.
아,
저게 지금 풀 시티거든요.
어,
저 정도에서도 그런 느낌이 나는데 풀 시티를 벗어난 이탈리안, 저가 커피들이 파는 이탈리안 로스팅 같은 경우는 어떻겠어요?
아, 최대한 많이 볶았다는 말씀.
저희 커피 중에선 제일 높은 거예요, 저게.
아,
솔직히 저것도 먹을 만한 커피거든요. cupping을 하니까 좀 역해서 그렇지 실제로 에스프레소를 뽑거나 브루잉을 하면은 굉장히 약간 좀 클래식한 커피들 좋아하시는, 탄 커피들 좋아하시는 분들은 맛있다고 해요. 근데 저렇게 적나라하게 날것으로 먹으니까 좀 힘들죠, 저런 게. 그리고 4번, 8번은 그 Agtron 수치, 아까 말한 Agtron 수치하면 cupping 그 색도에는 딱 맞아요. 근데 커피 자체가 워낙 단순하고 로부스타 자체가 그래요. 강냉이 맛, 옥수수, 콘, 네, 몰트, 뭐 보리, 메가 보리 맛, 뭐,
맞아요.
4번, 8번을 한국 사람들이 대부분 좋아하잖아요. 맛에 익숙하기도 하고 아시아인.
네, 네. 그러니까 저것도 길들여져서 그래요. 그 쓴맛, 거기 또 설탕 많이 들어가고 막 이러니까 그 맛이 감춰져서 그렇지. 그거 익숙해지니까 이제 어르신들, 나이 드신 분들, 네, 그런 분들은 이제 4번, 8번 먹으면은 이게 고향의 맛이라고, 네, 내 맛이라고 막 이렇게 좋아하시죠. 네. 근데 이건 어쩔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아, 이런 커피가 좋은 커피는 아니구나 해서 오늘 알았고, 네, 그리고 앞으로는 또 다른 커피를 드셔보시면은 아, 이거는 내가 그때 이거를 내가 좋다고 느꼈었는데 원래 이거 안 좋은 커피였네. 그리고 또 여기서 내일부터는 이제 좋은 커피만 계속 먹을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아, 좋은 커피가 뭔지 이제 알게 되시고, 그리고 이제 내 혀가 업그레이드 되면은 안 좋은 커피를 그만큼 구분해 내실 수 있게 되는 거죠. 네.
자, 1번은 중미 커피고요. 온두라스 커피입니다. 굉장히 좋은 커피였어요. Brown sugar, orange peel, 카라멜, roasted peanut 나왔고요. 2번은 에티오피아 구지 함벨라라는 커피입니다. Natural processing이에요. 그래서 역하다고 느끼시는 분들이 아까처럼 있던 건데, 쉽게 얘기해서 이런 커피를 좋은 커피라고 이제 인식을 하셔야 돼요.
아, 그래요?
네. 그 다음에 3번은 인도 커피입니다. 인디아, 인도 아티카. 3번 커피 생각
이게 두 번째로 좋았어요.
두 번째로 좋았어요. 3번 커피도 인도에서는 굉장히 지금 고급 커피예요. 좀 짜서 저는 점수를 많이 주진 않았는데, Fragrance 아로마 7. 4번은 아까 말씀드렸던 베트남 로부스타. 이름도 거창해요. 베트남 로부스타 블루 드래곤이에요.
근데 제일 저가예요.
청룡. 지금 <laughs> 청룡. 네, 지금 여지 커피도 제일 저가고 아마 국내에서 유통되는 커피도 제일 쌀 거예요. New crop이나 old crop 중에서는. 5년 지난 그런 콩들보다는 비싸겠죠. Corn malt astringent rubber. 네. 고무맛. 지금 다시 드셔보시면 고무맛이 날 거예요. 네. 한 번씩 드셔보시겠어요? 고무맛을 느껴보시고 뱉으셔도 됩니다. 이제 좀 역하지 않나요? <laughs> 모르시겠어요?
쓴맛이 고무 맛이 나요.
<laughs>
아, 모르겠는데. <laughs> 난 두 바퀴 도니까 이제 더 모르겠어.
저도 솔직하게 몰라요. 몰라요.
아까 처음보다 두 라운드 도니까 더 모르겠어.
그냥 좋으세요, 아직도? 저 커피가? 맛있으세요?
예.
<laughs> 8번 커피는 이따가 설명을 드리겠지만, 네.
저가 이거요. 예.
4번은 싸구려가 맞는데 8번은 싸구려는 아니에요.
아, 그래요? 저 맛이 약간 강해져서 요 맛인 것 같아요.
저 맛이 많이 나쁜 맛은 사라지고 좋은 맛만 있는 그런 느낌.
아, 있는 게 요 맛인 것 같아요.
<laughs> 네. 5번은 2번이랑 똑같은 에티오피아 함벨라. 6번은 저희 블렌딩 중에 몽키 스패너라는 블렌딩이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배전도가 너무 높아서 향미나 그런 flavor 이런 것들이 많이 사라진 단순 무식한 맛만 남은 초콜릿, smoky, oily 이런 거죠. 저도 저런 커피 별로 좋아하진 않습니다. 자, 7번은 저희 specialty blending 드릴이고요. Strawberry, floral, 라임, 오렌지 주스, 레몬, 베르가못, 얼그레이. 네. 하나도 모르겠죠? <laughs> 제가 말하는 거.
예. 예.
네.
신맛만 나요, 신맛만.
제가 불러드린 노트를 생각하시면서 드셔보시는 것도 훈련이 되거든요. 네, 이따가 바로 안 치울 테니까 한번 드셔보세요. 네, 그 다음에 8번 인디아 카피 로얄이라는 국내에 유통되는 로부스타 중에 상급에 들어가는 커피입니다.
그래도 싼 커피긴 하지만 로부스타 자체가 비싸지가 않아요. 유럽이나 아메리카, 미국 쪽에 있는 로부스타들은 굉장히 고가고 맛도 진짜 좋다고 하거든요. 근데 저는 진짜 좋은 로부스타를 먹어봤는데 이게 뭐 왜 비싼 거야? 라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아직까지는. 네, 근데 아라비카만큼 막 되게 화려하다고는 하는데 아직까지 그런 로부스타 못 먹어봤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아라비카가 최고로
아직까지는 우리나라에선 그래요. 네. 이게 어쩔 수가 없는 게 커피 자체가 로부스타가 싸구려다라는 인식이 너무 대중에게 박혀있다 보니까 우리 로부스타 써요 그러면 여기 싸구려 커피 쓰시네요? 이런데 누가 생두 수입사들이 로부스타를 들여오겠어요? 유통이 안 되는데.
원래는 더 좋은 거.
아니요, 그렇진 않아요. 그러니까 더 좋은 로부스타도 있다.
그건 아니에요.
아라비카랑 로부스타랑 더 좋고 나쁘고가 없는데 국내에 있는 로부스타는 대부분 다 저급이다라는 거죠. 좋은 걸 사와봤자 로부스타가 뭐 이렇게 비싸? 인식이 안 좋으니까 안 팔리니까. 원두도 오래되면은 안 좋아지지만 생두도 오래되면 안 좋아지는 건 마찬가지거든요. 안 팔리면은 그 식료품이 다 그렇잖아요. 좋다고 해서 사왔는데 비싸니까 안 팔려. 나중에 버리게 돼. 이런 악순환이 로부스타에서는 지금 우리나라에서 계속 발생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좋은 로부스타가 들어오지 않고 아라비카만 계속 유통이 되는 거죠. 근데 솔직히 아직까지는 같은 가격이면 아라비카가 훨씬 더 좋을 수밖에 없어요. 끝. 궁금하신 거 있으세요?
그럼 4번, 8번을 사용하는 카페가 있다면 어디가 있어요?
네. 저가 커피 파는 데들 다.
다 거의.
네, 거의 다. 근데 딱 한번 이제 경험을 해보셨으니까 딱 드셔보시면은 깡냉이 맛 난다. 그럼 로부스타예요.
그럼 이게 제일 좋은 게
지금 여기서 점수가 제일 높은 거는 1번하고 7번이에요.
1번하고 7번.
네. 7번 다음에 1번, 그 다음에 2, 5번, 그 다음에 3.
7번이 제일 좋은 거다 이거죠.
그쵸.
지금 현재.
네. 그러니까 이게 왜 좋은 거야 라고 할 수밖에 없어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너무 강하고 접해보지 못한 향과 맛이기 때문에.
그러니까요.
네.
제 입맛하고는 완전 반대니까,
네.
우리가 먹으면 맨날 이런 거 그러고.
아, 이게 완전히 우리하고는 정반대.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좋은 커피들을 못 드셔보신 거예요.
아, 그래요?
네. 물론 취향이긴 하지만 이제 저런 커피가 내 취향에 안 맞을 수는 있어요. 근데 훈련을 하다 보면은 아, 저 커피가 좋은 건 맞아. 근데 내 취향은 1번이나 아니면 3번이야. 뭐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고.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로스팅 그거 한 거를 저희는 사잖아요.
네네.
그러면은 솔직히 대중적으로 좋은 커피가 안 맞는 사람들이 거의 많을 거 아니에요.
아, 7번 같은 거요?
네.
많죠.
그러면은 저거 비율을 조금 하고 다른 거를 많이 섞는 거예요? 아예 안 하는 경우도 많나요?
일단 저희 매장에서는 7번이랑 오늘 안 드셔보셨는데 해머라는 커피가 있어요. 그건 내일 드셔보실 건데 이제 해머랑 드릴 동시에 판매해요, 저희는. 그래서 선택할 수 있게. 7번 같은 커피 같은 경우는 이제 매니아들. 네. 그리고 이제 나머지 대중적인 커피는 이제 해머를 선택하게 해서 네, 둘 다.
그리고 비싼 생각보다 비싸.
선생님, 저거 시킬 때 사진 한번 찍어도 돼요?
네, 찍으셔도 상관없어요.
사장님, 그 결점 있는 커피는 없어요?
감사합니다.
없어요, 지금은. 네. 다행히도. 아쉽게도. 네, 결점도 느끼셨어요?
뭐 없어서.
아, 그래요. 없었어요. 여기는 결점 없었어요.
근데 아까
아까는 느끼기 어려운 결점이었어요.
7번이 약간 매니아적이라면 이 중에서 가장 대중적인 게 어떤 거예요?
네. 3번하고 1번이요.
3번, 1번?
3번하고 1번.
3번 진짜 맛있었어요.
네. 3번은 네, 굉장히 좋은 커피예요.
아니, 장사를 해야 되니까.
그쵸? 네, 맞아요.
<laughs> 그래서 뭐 매니아적인 거보다는
네. 네. 근데 그러니까 그렇다고 해서 3번을 팔아야겠다? 뭐 이런 생각보다는 지금은 이제 다양한 커피를 경험하고 내 혀를 객관화시켜서 뭐가 옳고 그른지를 판단하기 위한 수업이에요.
보통 대중적인 커피숍에서는 산미가 많이 포함 안 된 거를 팔죠.
그쵸. 네.
네, 그런 것 같은데 먹어보니까.
네, 산미 있는 커피를 대부분 안 팔고, 그리고
찾는 사람한테만 따로 구분돼서 팔고.
그쵸. 그래서 저희도 저희 가맹점은 무조건 최소 그라인더 2대예요.
어,
여유가 되면 3대.
그래야 될 것 같아요.
네, 스페셜티까지.
아, 그 스페셜티를 빼고.
네, 하나는 스페셜티, 네. 그 다음에 2개는 해머 드릴, 이렇게. 그래서 달콤 쌉쌀한 커피, 상큼 향긋한 커피 이렇게 선택하게 해서 판매를 합니다. 궁금하신 거 있으세요?
아니요.
오늘 너무 포화 상태 돼가지고.
좀 힘들죠. 네, cupping이 좀 힘들어요. 네. 수업은 어떠셨어요?
재밌었어요.
네.
재밌었어요? 수업 재밌으셨어요?
많이 배워야 될 것 같아요.
아, 느낀 점은 또 뭐 없으신가요?
도움 많이 됐습니다. 예, 많이 됐는데, 예,
내일은 더 도움 많이 될 거고.
새로운 커피,
예. 근데 이제 제 입하고, 이렇게 완전히 틀리다는 걸,
내가 아는 커피하고 너무 달라서
예, 그러니까 이제 혀를 계속 객관화시키는 작업을 해야 돼요.
예.
그리고, 예.
아, 그러면 그게 이제 평균적으로 내 입에도 그게 어느 정도 나와나요?
그럼요. 예.
아, 그래요?
네네. 그러니까 저 커피가 마음에 들 수 있어요. 당연히. 근데 저 커피를 객관적으로 점수는 줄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네.
아,
커피는 취향이니까. 네. 근데 좋은 것들을 드시다 보면은 저 커피가 안 좋아져요. 그거는 뭐 사람이 업그레이드는 돼도 다운그레이드는 되기 쉽지 않잖아요. 고기도 좋은 거 먹다가 안 좋은 거 먹으면은 먹긴 먹어도 그냥 안 좋은
내가 너무 저가의
그러면 그 일반 그 대중들이 먹는 그런 어느 정도 평균 수준이 있잖아요.
거잖아요. 네. 네네.
아, 이 정도의 손님들 수준이다라는 그런 것도 있나요?
지금은 6번 이상.
아, 6번 이상이요?
네.
저희 입장에서는 6번 이상이 대중들에게 어필될 수 있는 커피예요.
아, 대중적으로 어필될 수.
6번보다 싸구려 커피들이 굉장히 많죠.
음.
사장님들 수업 어떠셨어요? 2월달에 듣고 싶었는데 못 들으셨잖아요.
완전 다르고 이게 첫 번째 cupping하고 두 번째하고 확 이게 교육이 되는 것 같아요.
네.
훨씬 더 실력이 높아지기도 하고.
네, 두 번째 테이블을 안 하면은 첫 번째 테이블을 한 의미가 없어요.
맞아요.
네.
아, 이게?
그래서
이게 아니야.
두 번째 테이블을 겪어야, 아, 뭐가 좋은 커피고, 아, 이렇게 커피가 나눠지는구나.
이게 아니고,
네.
아, 4, 6, 8번은 이게 아니고, 5, 6 괜찮아요.
내일은 다 좋은 커피만 계속 먹을 거니까.
커피가 이렇게 많은 줄.
이거는 지금 채발의 피죠.
아, 그래요?
엄청나죠, 진짜. 다양한 커피를 계속 드셔보실수록 사장님들의 객관성과 실력도 늘어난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려고 이제 제일 처음에 하는 수업이에요. 다른 수업에 비해서. 네. 객관적인 걸 늘려야, 그러니까 센서리라고 표현을 하죠, 이거를. 네, 감각적인 거. 이걸 계속 늘려야 좋은 혀를 가질 수 있죠.
입에 안 맞아서.
솔직히 커피를 집중적으로 하시려면은 담배는 피하시는 게 좋고, 혀가 무뎌지니까 짠 거, 매운 거 특히 피하시고. 네. 또 궁금하신 거나 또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세요? 표정이 별로 안 좋으셔가지고 재미없어 보이세요 지금.
아니, 멘붕이 왔어.
<laughs> 네, 왜요?
네.
내가 알던 것과 너무 달라서요?
두 라운드 돌다가 맛을 잘 구분을 못 하겠더라고요.
네네. 식사
거꾸로. 네.
오늘 너무 고생하셨고요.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네, 네. 그리고 앞으로 좀 모아주시고,
고생하셨습니다.
예.
네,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커핑 재밌죠? 재미있는데 솔직히 저도 힘들어요. <laughs>
네. 사장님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네, 내일은 더 재밌는 수업으로.
네.
<laughs> 내일은 더 재밌는 수업으로. 수업 어떠세요?
아, 너무 재밌어요.
너무 재밌어요?
네,
네. 완전 다른 수업이라.
맞아요. 복습을 하고 왔는데 전혀.
전혀 딴판이죠. 이런 수업일 줄 모르셨죠?
진짜 전문점. 저는 테스트 어려워요?
지금 한 거는 똑같아요. 같은 커피 찾고 맞추면 되고.